싱크대 서랍 정리 상태 만족하시나요? 매일 열어보면서 정리를 미루고 있었는데 드디어 일 년 만에 정리했어요. 정리해도 지저분했던 이유가 있었네요. 지금 바로 싱크대를 깔끔하게 정리해볼까요? 영상 시작합니다. 일 년 육 개월 전에 이렇게 정리했던 서랍이 지금 이렇게 지저분해졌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물건이 많이 쌓였네요. 우선 서랍에서 물건을 다 꺼내고 남길 것과 버릴 것을 구분했어요. 서랍 안에 쌓인 먼지도 청소해야겠죠? 서랍이 지저분해지는 이유는 버릴 것을 버리지 않고 다른 곳에 있어야 할 물건을 여기다 넣어두기 때문이에요. 재활용한다고 모아둔 컵홀더도 이제 버렸어요. 재활용 쓰레기가 너무 많아지면 결국 짐이 되더라고요. 남길 것 중 싱크대 서랍이 아닌 다른 곳에 있어야 할 물건은 그에 맞는 자리를 찾아 보냈어요. 수납함으로 쓰던 종이백도 필요 없게 되어 버렸습니다. 플라스틱 수납함을 버리기는 어렵지만 종이백은 부담 없이 버릴 수 있어 좋네요. 꽤 넓은 서랍인데 어떤 분들은 냄비나 그릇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은 넓은 싱크대 서랍에 어떤 것을 수납하시나요? 저는 비닐 같은 주방 잡동사니를 수납하고 있어요. 비닐을 깔끔하게 수납한다고 구입했던 비닐 정리함은 결국 버리게 되네요. 비닐을 정리해서 넣는 게 더 번거로웠어요. 정리하고 나니 약간의 여유 공간이 생겼어요. 이곳은 냄비 수납하는 공간입니다. 정리한 지 이 년도 넘은 것 같아요. 오래된 것이나 사용하지 않은 것은 버려야겠죠? 위칸에 무거운 것을 수납했더니 선반이 휘어졌어요. 가벼운 것 위주로 수납해야겠어요. 다이소에서 천 원에 구입한 접시 정리대에 냄비 수납함이 좋더라고요. 움직이지 않게 케이블 타이로 묶었어요.
정리하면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살림을 파악할 수 있어요. 있는데 또 구매하지 않게 되니 절약도 할 수 있겠죠? 아래 칸은 무거운 냄비 위주로 수납합니다. 너무 많은 물건들이 있네요. 문을 닫아두는데 먼지가 상당하네요. 접시 정리대에 냄비 뚜껑을 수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오래되거나 사용하지 않은 물건을 버리면 공간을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싱크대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처럼 미루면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자꾸 미루게 되죠. 하지만 자주 정리하면 시간도 단축되고 정리 상태도 잘 유지할 수 있어요. 미루지 말고 바로 정리 시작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